어머니의 손맛을 늘 자랑스러워했던 아들. 그것이 여전히 가마솥을 고집하는 이유입니다. 사실 삼십오 년간 함께 고생해온 아들 내외가 또 장사를 하겠다고 했을 때는 반대도 많이 했다는데요.
몇십 년을 나하고 장사를 했죠. 산에서. 그래가지고 몇십 년을 고생을 너무너무 했대요. 산에서는 고생이에요. 여기서도 고생이지만. 그런데 그 고생을 또 여가 또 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아주 내가 여기 한이 되고 온이 되고 그래요. 이제 그만하고 좀 잘 살라고.
하지만 누구보다 어머니의 뜨끈한 곰탕을 좋아했기에 아들은 이 맛을 포기할 수 없었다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힘든 과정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먹기 좋게 썬 고기와 열 시간 끓인 진국 육수를 담으면 대를 이어 지켜온 맛 가마솥 한우 곰탕 완성입니다. 사실 손님들의 절반은 어머니가 만든 추억의 맛이 그리워오는 단골들이라는데요.
삼십 년 넘죠? 사십 년 되죠.
예, 어머니가 만든 거랑 아들이 만든 거랑 차이가 있어요?
아, 어머니가 전수받은 거라 같아요. 맛은.
이야, 한결같은 맛을 지켜냈네요. 사실 아들이 손님을 위해 지켜온 것은 이게 다가 아닌데요.
사십 년 전에는 곰탕이 얼마였어요?
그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천오백 원 받았나 이천 원 받았나?
지금 오천 원 받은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오천 원 받은 지는 이십 년 됐죠, 그것도.
가마솥에서 진하게 끓여낸 요 육수로 맛볼 수 있는 메뉴, 곰탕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생우거지를 직접 삶아서 머릿고기와 함께 푸짐하게 담아낸 다음 진국 육수를 부어주면 한우 우거지 국밥이 완성됩니다. 한우 곰탕과 쌍벽을 이루는 이 식당의 베스트셀러인데요. 곰탕과는 또 다른 얼큰함 덕에 요 맛에 한번 빠진 사람들은 요것만 찾게 된다네요.
이런 거 있죠. 이 우거지 고기 이거.
촉촉한 우거지에 머릿고기까지 얹으면 금상첨화. 그 맛은?
음, 음, 끝내줍니다.
아내가 해준 거랑 비교하자면
아유, 비교를 못, 어떻게 비교를 해요? 이거 비교할 수가 없죠. 여기서 지대로 가마솥에서 싹 끓여내서 먹어야 진국이 나와서 그래도 맛있지. 그렇지 않으면 맛이 없어요. 집에서 해주는 거는 맛없어요.
이 옆에 아내분 아니세요?
네, 맞아요.
아, 또 혼나게 생겼네, 또. 아, 이거 참, 나 이거.
남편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좀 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 집에서 이 맛이 안 나오니까. 네.
쉽게 흉내낼 수 없는 깊은 맛과 말도 안 되는 가격. 이십 년간 변함없는 가격의 비결, 장작이 다가 아니죠? 그죠?
임대료나 이런 건 좀 어때요?
임대료는 안 내고 그냥 해요.
아, 그래요?
네.
왜요?
그냥 해야지 뭐 돈을 왜 줘. <laughs> 예.
아, 아버님 땅인가요?